오후부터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요란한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죠. 따라서 고농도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고 있는데요. 다만 바람이 강하게 부는 가운데 밤사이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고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많은 양의 강한 비가 예상되는 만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은 오전 안에 비가 잦아들겠지만 오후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쌀쌀해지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오후부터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은 중부지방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서 서쪽 지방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서 오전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0도 안팎으로 다소 높게 출발하겠지만 비가 내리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다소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겠고요. 비가 그친 후로는 낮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저녁부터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이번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강수대가 집중되겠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과 제주도, 지리산 부근은 30에서 80mm 정도로 가장 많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10에서 60mm 정도의 다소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충청 이남지방은 돌풍과 벼락이 치는 곳도 있겠으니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기 시작하면서 모레 아침 기온은 내일보다도 10도 내외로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일부 내륙은 영하권까지 기온이 떨어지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으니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그 밖에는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는데요. 큰 일교차에 맞춰서 체온 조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비가 내려서 곳곳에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을 수 있겠으니 안전운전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